자, 아에르 지금 다 아에르 눌러. 크로스 디멘션으로 이동. 자, 잡아보자. 저희 연맹 식구분들 타이탄은 이쪽으로 다 모여주셔야 돼. 타이탄은 위에서 병력 싸움을 하더라도 타이탄 컨트롤 이쪽에서 해주셔야 돼. 우리 이거 여섯 시 방향에 있는 빈지 이거 잡을게요. 자, 타이탄은 슬슬, 자, 인원수 모이면은 슬슬 시작할게요. 자, 시작됐죠. 이쪽에 빈지 금방 잡겠다. 피가 많은 게 아니야. 혼자 잡고 있잖아. 자, 칠게.
우와, 뭐야?
오백씩 빠져.
어? 오백이요?
어, 좀 많이 빠져나. 돈다. 자, 밑에 밑에 라인 병력 집중해주고, 이거 끝나고 나서 형이 주병력 운용할 테니까 네가 별동대 꾸려갖고 다른 왕국 애들 전투 보내버려. 알겠지? 예, 지금 보병이 지금 제가 피 다는 게 굉장히 크거든요. 오만 칠천. 스킬 데미지가 오백씩 떨어지는 것 같아. 타이탄 복귀해서 치료하실 분들 치료하고 다시 이동할게요. 저도 궁병으로 끌고 나올게요. 아, 상대방이 몇 명, 몇 명이나 참가했나 보니까 뭐야?
이십 왕국에서 형님 좀 왔어요. 이 레벨 비트 잡으러 가고 있거든요, 애들.
요, 와우. 자, 타이탄 집어넣고 본병력 다섯 병력으로 한 다음에 이십왕국 부딪히러 갑니다. 오케이? 이십왕국 못 나오게 아예 틀어 막아버려. 선두 스타트 데이 출발해. 부딪혀 우리 연맹의 힘을. 자, 데이 유튜브 보여줘.
알겠습니다, 형님.
전면전. 자, 부딪혔어?
부딪혔습니다, 형님. 빈지고, 빈지고.
맞아보니까 무슨 뭐 정신 못 차리겠지 니들. 아플 것 같은데 니들. 내 거 전멸하고 니들 거 한번 전멸 한번 해보자. 와, 녹아버린다.
이게 보스가 이 레벨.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지금. 와, 역시 그 인원수에는 장사 없긴 해요. 예. 자, 여기서 끊어먹는 거야. 맛있는데? 정신 차리세요. 다 잘려요 지금 저한테. 적당히 때리고 뒤로 빠져주고. 나 잡아봐라. 기마병 기동이라고 잡히겠냐고. 너 혼자 그렇게 있다가 나한테 따인다. 그치? 뭔가 냄새가 이상하지? 맞을 것 같으면 뒤로 빠져. 아니 너무 얌생이 같은데? 메인 기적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원래 전투를. 기마병의 바로 화력입니다. 이게 아주 좋아요. 이거 뭐 게임이 좀 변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소시적에 했던 그런 게임 같은데. 우리 집에 왜 왔니? 어? 자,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애들 지금 나오고 싶은데 못 나오는 이런 상황이네. 근데 지금 저희가 총력전을 하고 있어갖고 이런 상황이지, dimension 지원, dimension 지원 이런 상황 나올 거야. 아저씨는 코인이 왜 이렇게 많아요? 어, 나는 사람을 많이 죽였거든. 그래서 백, 이백, 삼백에서 나오는 보상을 받았거든. 그 다음부터 천병인데 안 나와 애들이. 얘들은 칩만 꼴깍꼴깍 그 하고 있는 거야. 와우, 미쳤다.
이야, 멋있는데. 서봐, 그게 딱 서봐. 옆에 있는 다 보내버리게. 아씨, 그냥 이렇게 냅둬도 되겠는데. 반격으로 애들이 가겠는데? 동시에 나와라, 동시에. 이 정도면 궁금해서 나 같으면 때리겠다. 얘네들이 바본 게 뭐냐면 여기다가 궁병 타이탄을 깔아. 사정거리에 여기 라인까지네. 그러고 난 다음에 병력들을 하나씩 빼줘, 이렇게. 그러면 여기 들어오면 아, 그럼 궁병 타이탄의 피해 막 엄청나게 보거든? 오 티어 병력 한 방 맞을 때마다 만씩 까요. 내가 지금 한 여섯 대 맞고서 이만큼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내가 만약에 지금 이렇게 밀리는 상황이었으면 나는 방법을 뚫었을 거거든. 자, 각 서버 크로스 디멘션 하시는 분들, 여기서요 궁병 타이탄으로 요 정도 라인까지 뚫려요. 여기다가 진영을 해갖고 여기서 땡겨주는 거야. 땡겨주면은 요만큼 공간이 빈다. 그리고 여기다가 미끼를 깔아놔. 병력을 나가잖아. 그럼 애들 들어올 거 아니야. 뒤에서 때리잖아. 앞에 있는 건 일 티어로 가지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들 있지. 뒤에 있는 애들 궁병으로 때려버리면 상대방이 피해는 더 입어. 자원에 대한 소모는 피해를 더 입을 거고 재밌는 부분이 또 나올 거예요. 폭격기로 빈지 한번 잡아보라고요. 예. 너무 없어 보이지 않냐? <laughs> 나 이거 둥둥이 타고 다니면, 야 이거 내가 내가 이 둥둥이 타는 순간 가라앉을 것 같지 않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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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서 때려, 여기서. 저 위에서 때려, 위에서. 누리공! 풍선들 저기서 때리라고. 저 위로 위로 올라가, 위로. 야, 누리공 불러봐. 우리 연병 아니다. 부르지마. <laughs> 아니 나 지금 투석기로 때려보고 싶다고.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야, 이게 안 되네. 오, 나왔어. 뻥! 뻥! 뭐야 뻥뻥이 미쳤는데? 야, 멜리비 이반 진짜 너 한 건 하는구나. 와, 벨리바우로가 힘을 못 쓰네. 굉장히 센데? 나옵니다. 어딜 나와? 이야, 나왔다. 피리를 뒤에서 갈겨줘. 깜짝 놀랬지? 자, 깜짝 놀랬지? 걔도 뚝배기가 황금 뚝배기라서 아플 수도 있다, 야. 어? 이렇게 되면은 올 궁병으로 세팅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이런 느낌? 오 티어 병력 이반하고 멜리비 얘네들은 데미지가 중요하니까 세팅을 하고, 벨리마우루하고 엘리샤하고 둘이 세팅하고, 투석기가 한 부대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있긴 하네. 이게 크로스 디멘션이 이번에 이번에는 이게 베타라고 합니다. 형님 동생분들 자유롭게 노실 분들 노시고. 이동 속도가 빠른 게 버머더라? 핀 카야 가야겠다. 핀 카야인데 팔십육 퍼센트잖아. 핀 재능 초기화할게요. 기동 쪽 지금 제가 초기화하는 건데, 일단 기동 쪽은 말 그대로 예, 기동으로 갈 거고, 생명력 증가 찍어주고, 그리고 행군속도 찍어주고, 공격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 초간 부대 행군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뭐가 됐든 간에 행군속도 버프를 제가 올리는 거잖아요. 맞죠? 때려도 올라가고 맞아도 올라간다는 거지. 그래서 저는 이제 공격 쪽 두 개 찍어주고, 어, 맞는 것도 같이 찍어줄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킬 시전 시 상대방한테 행군속도를 올려주고 감소시키는 걸로 해갖고 양쪽 사이드 이렇게 하면 구 퍼센트 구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거든, 데미지가.
스킬 포인트가 남는 부분에서 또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스킬 시전 시 행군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행군 속도가 증가합니다. 두 개에다가 이렇게 세 개를 찍어서 행군 속도를 감소시키고 올려주고 이런 느낌? 공격으로 가겠죠. 자, 받는 피해량 감소 십 퍼센트 찍어줬고, 자, 이제 위에서 이동속도 관련 다 찍어주고 위에서 남기면 돼. 예전에는 반격 피해 오 퍼센트 감소를 찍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데미지 쪽으로 가려고 해요. 보병에게 주는 피해 증가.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이 스킬 피해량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핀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타이탄으로 지금 쓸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일반 공격 피해량이 맞겠죠. 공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적의 적군 부대의 방어력이 날아갑니다 라는 그 부분들까지 같이 찍어주고, 자, 일곱 개 남았어. 찍어주고. 근데 이거 타이탄 운영하려고 하면 마지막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자, 이동 속도를 업해주는 걸로 갈게요. 왜냐면 도망갈 때 행군 속도가 더 빨라지는 쪽이 나을 것 같거든. 이렇게 되면요, 이 궁병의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빠른 거 보이시죠? 상대방 추노해갖고 잡아먹기 너무나 좋거든. 조금 이동 속도가 부족하긴 한데 빨라 빨라. 자, 오늘 이 dimension에서는 저희가 필드와 동일하게 움직임을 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 연맹 식구분들 좌표 찍었습니다. 여기에 기마병 기동 쪽 한 부대에서 세 부대까지 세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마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어요. 기마병 기동 세 개의 기마병을 키우셔야 됩니다. 유마, 갤러헤드, 카일라입니다. 카일라가 이동 속도가 제일 빨라요. 기마병 부대의 행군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게 이동 속도예요. 기마병 기동이 앞으로 나와 있어야 되고 뒤에는 보조하는 영웅들 카야, 일리언, 그리고 소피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 기마병들이 그 이동 속도가 구십사 퍼센트예요. 자, 기마병 이쪽으로 갑니다. 빈지 찍을게요. 다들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기마병들 올 기마병 오늘 한번 죽어보자. 자, 지금 적들이 나올 거예요. 이쪽으로 나올 거거든. 자, 우리 기마병으로 애들 쌈 싸먹을 겁니다. 몸살이지 마. 다 뒤져 그냥. 거진 여기서 틀어막고 여기서 궁병으로 타이탄 잡아주고 여기서 대치하고 그러다가 대치가 벌어지잖아요. 여기에 있다가 적의 보급을 끊어버리거나 아니면 뒤에서 배후를 치겠습니다. 못 돌아가게끔 그냥 막아버릴 거예요. 이렇게 한 점으로 보여주세요. 한 점으로. 와, 멋있습니다. 지금 정말 좋아요. 한 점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본연맹도 킹연맹도 움직임을 잡고 있어요. 자, 타이탄 센터 잡아주고 기마 병력 외에 전투부대, 주 전투부대 여기서 전투가 벌어질 겁니다. 들어오게 되면은 초월의 인페르노 정확하게 열다섯 시간 제한됐습니다. 초월의 인페르노 공격! 저희가 초월의 인페르노를 잡아버리면 상대방 세력들은 퀘스트를 진행하지 못해요. 그리고 지금은 베타기 때문에 보상이 없을 수 있지만 정식으로 이게 이 주에 한 번씩 나오는 컨텐츠가 되면은 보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택 끝나고 난 다음에 궁병하고 기마병 같이 운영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집결해서 대기하고 있다가 동시에 갈게요. 저희 이번엔 타이탄도 같이 갑니다.
자, 붙었다 붙었다. 자, 본병력들 다 이동할게요. 자, 잡아버려. 그냥 쭉 밀어버려. 자, 빠르게 보면은 애들 지금 퇴각하는 느낌이야.
먼저 오신 분들 앞 앞
예, 덮어쓰기죠.
이렇게 느린 거 먼.
예, 이런 상황에선 추노해갖고 그냥 바로바로 따버리면 돼. 피해 없어. 반격 피해밖에 없어. 그냥 쭉 미세요. 이게 만약에 보상이 진짜 좋다, 랭킹 이벤트 같은 그런 부분들도 있다, 그래버리면 더 재밌어질 거야. 맞죠? 순간이동탑을 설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인원수 다 찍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영토랑 순간이동탑 해금을 하러 올라갈게요. 영토보다 순간이동탑 해금 목적으로 더 빠르게 가자. 비행선이나 그런 부분들이 더 필요할 수 있으니까. 경제탑이 올라가게 되면은 저기서 나오는 자원의 채집시간 삼 존이 열리면서 세 시간이라는 시간을 소비해야 되는데, 자원 채집지를 오픈해버릴 경우에는 채집 속도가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데? 야, 야, 말을 해! 때리잖아! 말을 하라고! 아프냐? 어찌냐? 어? 나는 무빙샷이야! 끝까지 가! 아프냐? 부르지 마! 부르면 손해야! 어? 잠깐만! 윤희야! 살 빼! 아, 예, 이게 아니지? 어. 야, 윤희야! 도망쳐! <laughs> 야, 런닝머신을 그냥, 어, 사정없이 떠버리네.